우리 다 함께 묵상 기도함으로 이월 십육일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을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쯤 되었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팔십 장 찬송입니다. 때론 생명 되신 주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말씀을 뒤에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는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벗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나누는 기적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배고픔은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그런 한계입니다. 결핍과 한계는 은혜를 마주하는 그런, 그래서 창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지요. 풍요는 자주 하나님을 잊게 하지만 어, 결핍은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런 발걸음이 되게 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제자들과 무리들은 산 위에서 마주하는 배고픔에 예수님을 향하고 예수님은 이미 그들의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큰 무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과 행한 일을 경험하고 고무되었습니다. 먹을 것을 챙기지 못한 것도 잊은 채 집에 돌아갈 생각도 하지 않고 주님이 전하는 천국 복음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열정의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까지 경험했으니 예수님에 대한 기대는 충천했을 겁니다. 한결같이 주님이 모세가 예언한 바로 그 종말의 예언자라고 확신을 하게 된 것이죠. 주님이 메시아라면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와 수탈에서 해방하고 자신들의 굶주린 배는 곧장 채워줄 줄을 기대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어떤 메시지인지를 아직 모르고 있는 단계입니다. 자신들에게 먹는 것, 먹는 떡을 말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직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결핍 속에서 찾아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어요. 갈릴리 호숫가에 모여든 수많은 무리는 병을 고치는 등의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리고, 주리고 마음마저 황폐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은 연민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시며 그들을 위한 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결핍이 문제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은혜의 시작점으로 보이는 건 이게 우리 인간과 주님의 차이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은 때로 하나님의 자비가 흘러나오는 그런 귀한 복의 통로가 되고 창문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주어야 할 떡이 무엇인지를 오늘 예수님은 묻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는 질문, 빌립이 그 말을 듣고 예수님 자신을 어떤 존재로 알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그런 시험, 질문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에 빌립은 이 무리를 먹이는데 필요한 양의 떡의 양을 말하고 있는데 안드레는 가지고 있는 떡의 양을 말함으로 처한 상황에 자신들이 대처할 능력이 없음을 그렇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감당할 수 없는 벅찬 상황도 잘 알고 자신의 한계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몰랐다는 겁니다. 주님이 태초부터 있는 창조의 말씀이시니 떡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떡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계 상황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나도 어쩔 수 없는 문제가 있더냐라고 묻는 겁니다. 예수님도 어쩔 수 없는 문제더냐라고 대답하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작은 것을 드려도 놀랍게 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서 떡을 사서 무리를 먹이겠냐고 물어보셨을 때 빌립은 계산하고 포기했지만 안드레는 한 아이의 도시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가 사람의 눈에는 아무것도 아닌 듯 보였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하나님의 일이 펼쳐질 씨앗으로 보였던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이 크고 대단해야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신뢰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작은 것을 통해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엔 보잘것없어 보여도 주님의 가능성을 믿고 드릴 것이 무엇인가라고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묻고 있는 말씀이죠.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가져올 떡 되시는 예수님을 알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자신이 가져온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풍성한 나라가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맛보게 하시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나라는 유대인들이 자신을 억지로 임금 삼아서 세우려고 하는 나라가 아닌 것도 알게 하셔야 했습니다. 외적인 환경만 변하면 좋은 세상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십자가와 부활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이 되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주님 배를 채우는 메시아에 그친 것이 아니라 유월절 어린 양으로 세상 죄를 지고 어, 목자 잃은 양들을 구원할 구원의 떡이 되어 주셨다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왕 제안을, 무리들의 왕 제안을 팽개치고 떠나신 겁니다. 예수님은 넘치게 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앉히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자 떡과 물고기가 모두 사람들에게 넉넉히 나누어지고 모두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임하는 그런 장면을 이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단순히 배부른 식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풍요를 미리 맛보는 잔치였습니다. 천국이 이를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의 빈자리를 채우시고 남음의 은혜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호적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지만 주님은 그들의 열광을 거절하시고 산으로 홀로 물러나시는 모습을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이용해 자기 배를 채우려 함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피한 겁니다. 예수님을 임금으로 세우려 한다지만 사실 그들의 임금은 여전히 자기 욕심인 것을 주님은 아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데 이용하려는 유혹을 경계해야 합니다. 자기 욕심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계실 자리가 없다는 분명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결핍의 현실에서 충만의 신비를 맛볼 수 있습니다. 신앙은 더 얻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는 감사로 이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그것은 더 이상 작은 것이 아니라 오천 명을 먹이고도 넉넉히 남는 그런 축복이 임하는 그런 통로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눔은 계산이 아니라 생명의 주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작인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설명절을 통해서 우리 많은 가족들에게, 일가 친척들에게 또 손을 내밀어 오병이어와 같이 나누고 또 기도하고 축복함으로 모든 가족들이, 일가 친척들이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가정가정들마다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계산할 수도 없고 또 아버지 하나님 또 남의 것을 빌려서라도 어떻게 할 수 없는 한계 상황 가운데 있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것 주님 손에 올려드리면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큰 축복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많은 주의 백성들, 특별히 가족들 가운데, 일가 친척들 가운데 아직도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심령심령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풍성케 하시는 떡 되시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모든 가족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천국의 잔치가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의 주인공이 저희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에 적은 것 올려드려 더 풍성한 것을 주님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오셔서 적고 힘들고 부족한 것을 주님 들어 축복하시며 풍성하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채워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우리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